내 생의 마지막 영어의 모든 내용은 개쉬운 영어책과 모든 내용이 연계된답니다. 책 많이 구매해주세요. 효과 1000배, 만배, 10만 배입니다. 안녕하세요. 내 생의 마지막 영어의 개쌤입니다.
우!
와, 오늘 개쌤과 여러분들이 만나는 첫 번째 시간인데 어때요, 여러분? 많이 설레죠? 제 얼굴 보니까 여러분들 벌써 너무 설레고 막 기분 좋으시죠? 아닌가요? 저 혼자 기분 좋은가요? 자, 저와 함께하는, 개쌤과 함께하는 내 생의 마지막 영어는요, 여러분들과 제가 소통하는 영어입니다. 저 혼자 막 이렇게 주절주절주절 얘기하고 여러분도 그래, 맞아, 그렇지, 이런 방송이 아니고요. 제가 얘기를 하면 여러분들이 꼭 대답을 하셔야 됩니다. 자, 개쌤은 어떻다?
잘생겼다.
이렇게 대답을 하셔야 된다고. 여러분 꼭 같이 하는 방송이라는 거 꼭 기억하시고요. 내 생의 마지막 영어 같은 경우는 영어를 오랫동안 공부 안 하시다가 이제 공부를 하고 싶으신 분들, 영어가 진짜 막 짜증나고 힘들고 막 이러신 분들, 뭐 기초적인 뭐 영어를 몰라서 계속 공부하는데 뭐 이런 거 막 다 신경 쓰기 싫은 분들을 위한 프로그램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개쌤과 함께 열심히 내 생의 마지막 영어를 보신다면 여러분들의 영어 정말 엄청나게 성장해 있을 겁니다. 이거 제가 보장합니다. 만약에 내 생의 영어를 보고 나서 내 실력이 안 늘었다, 그러면 어쩔 수 없습니다. <laughs> 네. 자, 농담이고요. 개쌤 믿고 여러분들 잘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제 소개를 잠깐 할게요. 개쌤은요, 얼굴이 강아지같이 생겨서 개쌤이 <laughs> 아닙니다. 여러분 딱 보셔도 아시겠죠? 김수현, 이민호, 또 누구예요?
됐어요.
네, 미안합니다. <laughs> 이게 개쌤 이렇게 세 명이 있는데, 이건 나중에 얘기하도록 하고요. 얼굴 때문에 개쌤이 아니고, 개도 쉽게 영어를 잘 가르칠 수 있는 선생님이라는 그런 의미가 있다는 거 꼭 알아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내 생의 마지막 영어는요, 세 가지 코너가 있습니다. 아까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이게 말로 주고받는 영어라고 그랬죠? 제가 얘기하면 여러분들 대답을 하셔야 되는 건데, 자, 첫 번째 코너는 뭐가 있죠?
영어로 말해.
자, 아까 말 그대로 영어로 말하시는 겁니다. 내 생의 마지막 영어는요, 정말 어려운 단어 정말 아예 안 씁니다. 어려우면 저도 안 해요. 그렇기 때문에 쉬운 단어들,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단어만 가지고도 얘기를 할 수 있다는 거를 꼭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코너 뭐가 있죠?
말하는 문법.
여러분들 문법 생각하면 진짜 머리 깨지죠? 하지만 개쌤과 함께하는 문법은 정말 쉽고 정말 체계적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문법 보면서 어? 벌써가 끝났어? 이렇게 생각할 정도로 정말 재밌고 쉬우니까 저 믿고 따라오시면 되고요. 마지막 코너 뭡니까?
콩콩 콩글리시.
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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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글리시. 자, 콩글리시가 뭐냐면 여러분, 여러분들이 일상생활에서 쓰고 있는 잘못된 영어들이 있어요. 제가 여러분 한번 딱 얘기하면 벌써 여러분들, 이게 잘못된 영어였어? 이런 단어들로 같이 한번 올바르게 한번 쓰는 표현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우리 첫 코너부터 공부해보도록 할까요? 자, 첫 코너 뭐라고요?
영어로 말해.
자, 영어로 말해 시간입니다. 영어로 말해 시간인데, 여러분들 해외여행 가시게 되면 어느 나라 많이 가세요? 뭐 미국도 가고 뭐 프랑스도 가고 뭐 일본도 가고 뭐 중국도 가고 그러지만 뭐 특히 많이 가는 데가 유적지 같은 데 많이 가잖아요. 그러면 이제 저 같은 경우 프랑스에 딱 가면 어디 갑니까? 프랑스 파리에 딱 갑니다. 프랑스 파리 가면 딱 어디 갑니까? 아, 에펠탑 딱 이거 있잖아요. 거기 가서 사진을 딱 찍으려고 하는데 영어를 못해. 영어를 못하면 어떡합니까? 우리들이 알고 있는 거 있죠? 몸으로 말해요. 바디 랭귀지로 외국인을 딱 본 다음에 자신 있게 핸드폰이나 카메라 딱 들고 와서 어이, 야, 사진 좀 찍어줘. 이런 말을 하는데 어떻게 합니까? Hey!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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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 이러면 외국인들이 콜 하면서 찍어줍니다. 하지만 이렇게 얘기하게 되면 여러분들 뭐 사진기를 갖고 그분이 가실 수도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말을 똑바로 하셔야 됩니다. 자, 한번 제가 말하는 거를 여러분들이 꼭 따라 하시면서 수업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는
You.
아, 쉽죠? 처음부터 너무 쉽죠? 다시 한번 해볼게요. 너는
You.
you예요, you. 자, 그 다음에 사진을 찍다라고 하는 이제 뜻이, 영어 뜻이 있는데요. 그게 영어로 뭡니까?
Take a picture.
한 번 정도는 들어보셨을 거예요. 다시 한번. 사진을 찍다.
Take a picture.
자, 잠깐만요. 우리 미숙이, 영자, 숙자 아주머니들, 어머님들 얘기하고 계시죠? 지금 제 카메라가 여러분 다 보입니다. 여러분 지금 말하고 계시네요. 좋습니다. 다시 한번 가겠습니다. 사진을 찍다.
Take a picture.
자, 그러면 이제 이 두 개를 이으면 돼요. 너는 사진을 찍다.
You take a picture.
You take a picture이 뭡니까? 너는 사진을 찍는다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번은 너는 사진을 찍을 수 있다를 한번 가볼 건데요. 여기는요, 한 개의 단어가 더 추가가 돼요. 그게 뭘까요?
Can.
자, can에 대한 설명 잠깐 부탁드릴게요.
Can은 깡통이란 뜻도 있지만 여기서는 할 수 있다라는 능력을 나타냅니다.
네. 그렇습니다. 여러분, can은 뭐뭐 할 수 있다라고 하는 능력의 조동사입니다. 조동사 나중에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그래서 이 문장을 넣어가지고, 네, 한번 너는 사진을 찍을 수 있다.
You can take a picture.
자, 다시 한번 가겠습니다. 너는 사진을 찍을 수 있다.
You can take a picture.
You can take a picture이 뭡니까? 너는 사진을 찍을 수 있다고요? 자, 이제 이 문장을요, 의문문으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여러분. 자, 조동사의 의문문은요, 별거 아닙니다. you랑 can을 위치만 어떻게 합니까? 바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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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든 걸 다 바꿔.
바꿔, 바꿔.
그래서 너는 사진을 찍을 수 있니?
Can you take a picture?
너는 사진을 찍을 수 있니가 지금 뭡니까? 사진 좀 찍어줄 수 있나요?
Can you take a picture?
자, 이렇게만 얘기해도 외국인들이 사진 찍어줍니다. 하지만 좀 더 자세하게 얘기하려면요. 내 사진 좀 찍어줄 수 있나요? 이렇게 얘기하겠죠? 그게 영어로 뭡니까?
끝에 of me만 붙여서 Can you take a picture of me?
자, 뒤에 엄니를 넣는다고요? 엄니? 엄니는 우리 엄마인데? 자, 엄니. Of me예요. Of me. Of me 빨리 하면요. Of me, of me, of me, of me, 엄니가 되죠. 엄니. 엄니 아니고 다시 해볼게요. 제 사진 좀 찍어줄 수 있나요?
Can you take a picture of me?
자, 이렇게 얘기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사진 찍으려고 하는데 내가 아니라 내 친구들이 여러 명이 있어요. 그러면, 우리 사진 좀 찍어줄 수 있나요? 라고 물어봐야겠죠? 그게 영어로 뭡니까?
Can you take a picture of us?
아, 자, 여러분, 이거 쉽게 외우는 방법 알려줄게요. 아, 우선 한번 다시 들어볼까요?
Can you take a picture of us?
자, 끝에요. Of us가 들어가는데요. Of us를 빨리 하면 뭡니까? Of us. 내 친구들 두 명, of us. 여기 뒤에 of us. Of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두 명 이상이죠. 나를 포함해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뭐가 되는 겁니까? Of us가 되는 거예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우리 사진 좀 찍어줄 수 있나요?
Can you take a picture of us?
자, 이렇게 표현하시면 되는 거고요. 자, 이제 내 사진 찍는 게 아니라 보니까 너무 예쁜 외국인이랑 너무 잘생긴 남자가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 어떻게 해야 돼요? 같이 찍고 싶죠? 그래서 그분들이랑 같이 찍으려면 어떻게 되는지 알아볼까요?
Can I take a picture with you?
자, 아까는 can you였는데 이번엔 can I예요. Can I 같은 경우는 뭐냐면 내가 뭐뭐 할 수 있나요예요. 그래서 뭡니까? 그 표현의 뜻이 뭡니까? 한국말로?
내가 뭐 해도 될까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내가 너랑 같이 사진 찍을 수 있나요가 되는 거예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내가 너랑 같이 사진 찍을 수 있니?
Can I take a picture with you?
하, 쉽죠, 여러분. 자, 근데 그 친구가 안 된대요. 그럼 어떡합니까? 그러면 네 사진이라도 찍을 수 있을까? 네 사진만 좀 찍으면 안 되냐?
Can I take a picture of you?
그렇습니다. 너 사진만 찍으면 안 돼?
Can I take a picture of you?
뭐 대부분 외국인들 본인 사진 찍으라고 하면 찍어줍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요. 여러분들이 그 can you랑 can I를 혼동해서 쓰면 안 된다는 게 가장 중요하답니다. 참고로요, can을요, 뭐로 바꾸면 더 공손한 표현이 되죠?
Could.
그렇습니다. 그래서 아까 했던 can you take a picture of me를요, could를 넣어가지고 한번 다시 표현해 볼까요?
Could you take a picture of me?
이게 아까 얘기했던 can you보다 좀 더 공손한 표현이라는 거 기억하시면서 개쌤이랑 함께하는 이번에 처음 하는 영어로 말해라는 시간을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 여러분 뭐가 준비되어 있냐면요.
자, 아까 말했던 말하는 문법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말하는 문법 배우시면요, 아까 얘기했던 뭐 조동사 can 뭐 이런 거 등등을 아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꼭 개쌤과 함께 하시면서 채널 고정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다 보여요. 여러분 나가시는 거 제가 다 했습니다. 그럼 다음 코너로 가보실까요?